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뉴 K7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4 프레스티지 스페셜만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키로수는 11만 키로 이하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사고만 볼 거고, 그 다음에 단순 교환 하나 두 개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보고 적당하면 보도록 할 거고요. 용도 이력 있는 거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아니면 검정색만 이렇게 볼 거고, 이게 대형 고급 세단이다 보니까 검정색이 조금 더 이게 인기가 있을 수 있고, 좀 이제 이게 디자인이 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젊은 층도 인기가 있기 때문에 흰색에 썬루프 있으면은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고 해서 금액이 좀 나갈 수 있습니다. 좀 용도 이력 없고 좀 적당한 차는 조금 이제 단가가 용도 이력 있고 한 것보다는 조금 이제 썬루프가 없고 한 것보다는 비쌉니다. 내비게이션 매립 있는 것만 한번 보도록 할 거고, 썬루프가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하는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보여드리는 환경 설정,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기본값에 빵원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맨 처음에만 보셨다고 안심하지 마시고 안 본 차가 있으면은 이것도 환경 설정을 봐야 되는데 딜러가 그 사이에 작업을 해놓을 수도 있어요. 이거 고객님, 그 사장님 이거 웬만하면 빨리 뺄 건데 50만 원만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100만 원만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고객님들이 환경 설정 봤다는 거를 안심하시고 좀 비싸게 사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세 공부를 미리 여기 cleancars.com에서 해두시면은 어느 정도는 조금 당하시는 거를 좀 방지하실 수는 있지 않을까 하는, 확률적으로는 조금 이제 그 편이 조금 낫겠네요. 이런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수도권 전체로 볼 거고, 기아 K7, 더뉴 K7 휘발유 오토 프레스티지 스페셜 111만. 금액은 저렴한 것부터 비싼 순서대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관리하기 편하다는 인식이 또 있고 해서 이런 은색이나 다크 그레이, G색 이런 쪽으로 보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예전에 HG 그랜저 은색깔을 매입을 했을 때 좀 안전하게 갖고 오는 걸 이제 손님하고 얘기해서 300만원 밑으로 갖고 온 적이 있습니다. 팔리는 시세에서. 근데 결국에는 손해가 났어요. 15만원이.
그 얘기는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만약에 은색이나 다크 그레이를 구매하셨을 때 이게 판매하는 속도나 그런 확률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검정색, 흰색 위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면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판매 시에 좀 스트레스 받고 하면은 안 되기도 안 되거니와, 그 다음에 판매 시까지의 그 날짜, 그리고 딜러한테 판매하면 또 이제 장난을 딜러가 이제 더 매입하고 싶은 차보다는 매입하면 좀 애매한 차들에 대해서 좀 위험도를 조금 이제 감수를 하기 싫어서 좀 장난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급적이면 검정색, 흰색 이렇게 보셔야 되고, 좀 인기 있는 거는 흰색에 썬루프 있는 거. 이 썬루프가 만약에 없어 버리면은 여기 조금 뭔가 이 느낌 하고 이 느낌을 봤을 때 좀 약간 이거는 쿠페 느낌이 좀 나는데, 요거는 제가 매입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좀 뭔가 없어 보여요. 그리고 매입을 할 때도 이 차량을 매입을 할 때 뭔가 판매 시까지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그 두려움이란 제 경험을 통해서 스며 올라오는 거겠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썬루프가 있는 흰색을 고르시던가, 아니면 썬루프가 없는 거는 검정색 쪽으로 보시는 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무사고라고 체크된 거를 위주로 먼저 봐야 되는데, 요거 1369만원입니다. 요거를 체크를 했을 때 용도 이력이 있어요. 사고도 안쪽에 있고 뭐 크진 않습니다만 용도 이력이 있고 이렇게 사고가 있다 하면은 조금 판매가 조금 약간은 꺼려지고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도 왠지 이 차는 안 본다 라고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차가 무조건 안 좋다라는 얘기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좋다는 얘기도 아니니까 좋을 확률보다는 더 안 좋을 확률이 조금이라도 더 높겠죠. 그러니까 차는 구매를 하고 나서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되면은 그 스트레스와 다시 원상복귀 시키기 어려움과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구매를 할 때부터 안정적으로 효율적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이게 뭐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뭐 손 뒤집듯이 뭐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등록증이 내 이름으로 나온 이상, 그리고 또 내가 딜러한테 돈을 주고 계약서를 쓴 이상 원상복귀 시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먼저 그런 사고의 위험성을 조금이라도 방지를 하는 게 좋고, 금액 차이가 그렇게 엄청나게 막 500만원, 1000만원 나는 게 아닙니다. 100만원, 200만원 정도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추천해드리고 부탁드립니다. 요거를 또 보면 이렇게 9만 킬로입니다. 여기가 9만이라고 되어 있어서 계기판을 봤는데 9만 100킬로예요. 근데 9만이라고 써 있는데 9만 9천인데 9만이라고 해놨을 수도 있어요. 계기판은 9만 9천인데 여기를 9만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쪽을 믿지 마시고 사진에 없으면 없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또 계기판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슈퍼비전 계기판이라는 게 있고 이런 일반적인 계기판이 있습니다. 기계식. 이거 보면은 성능부터 보면 이것도 용도 이력이 이건 없는데 키로수는 9만 100km다. 그거고, 검사 날짜는 12월, 올해 12월 28일까지입니다. 사고는 없고 쭉쭉쭉 내려보면은 이게 아무것도 없고 이런 상태, 용도 이력가 없는 겁니다. 들어온 날짜를 봤을 때 10월 1일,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용도 이력이 없고 그 다음에 사고도 없는 첫 번째 차 1390인데 왠지 1350 내지는 1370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 근데 목표는 1350입니다. 부천에 있는 차가 그 금액을 막 50만원 넘게 빼주는 경우는 제가 단 한 번도 근 2년 동안은 못 봤습니다. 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정품 내비게이션. 이제는 이제 성능을 봤으니까 차를 봐야 되겠죠. 통풍 시트는 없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꺾거나 눌렀을 때 잉 하면서 밑에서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제 잠기는 방식을 전자 파킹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빠져 있고 통풍도 빠져 있어요. 네, 그런 모델입니다. 이런 느낌. 뭐 상관없다, 금액만 싸면 된다, 그리고 10만 킬로도 안 되잖아 라고 하시면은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용도 이력이 없다. 검사 날짜는 좀 임박했습니다. 여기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무사고라고 써져 있는 게 좋습니다. 그거 위주로 보시는 게 시간 낭비를 오히려 안 하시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은색이니까 빼고, 은색, 무사고, 검정 색깔. 이거는 금액이 조금 비싸긴 합니다만 비싸 보이는 거예요. 여기 코드가 입금이라고 써있지가 않는다면은 여기 이 배경은 수원에 있을 확률이 높고, 수원에 있을 확률이 높고, 이 뒷자리는 잘리거나 아니면 1380, 90 정도 될 수도 있습니다. 잘하면. 근데 이게 전성능입니다.
6월 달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거는 좀 안 팔린 이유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좀 제끼고 보는 게 시간적으로 한 대 한 대 보는 게 이렇게 힘든 거라고 얘기하는데 진짜 힘드네요. 이거 차 하루에 몇 대 많이 못 보겠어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저 편하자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오셔서 못해도 한 3대 정도는 여유 있게 비교를 하시는 게, 천천히 비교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급하게 볼 필요는 없잖아요. 네. 구매를 하고 나서 몇 년이고 탈 차인데. 네. 다음 차는 요 차로. 썬루프가 있습니다. 정품에다가 이거는 막혀 있는데 통풍이 있어요. 네. 1470짜리 전동 시트 있고, 전체적인 느낌 뭐 이 정도 조금 사용감이 있는데 조금은 실제로 봤을 때는 조금 이 사진으로 봐서 부각돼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조금 덜 할 수도 있습니다. 성능을 보면 용도 이력 없고, 근데 이게 튜닝 상태가 불법이 있대요. 뭐가 있을까? 소음기를 뭐 어떻게 해놨나? 아니면은 뭐 LED만 라이트만 튜닝을 해놨나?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뭐 파고들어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배제를 하고 보는 게 좀 효율적으로 안정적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1480짜리 성능을 보면은 이게 전성능이에요. 또 사고도 이렇게 좀 덜어 있고 6월달 들어갔고 인사이드 손상이라고 하니까 인사이드 패널 여기 11번 아니면 여기 11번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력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텐데, 만약에 금액을 아까 봤던 게 아까 좀 눈에 들어왔던 게 요 차였는데 이게 만약에 별로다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만약에 준비를 금액을 요것만 해갖고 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좋아 보여도 딱 이 금액은 이제 차값만이에요. 이거 외에는 이제 이전비 7에서 8% 들어가고, 매도비 30에서 33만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수료 여기는 제가 35만원 받거든요. 네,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약간 더 여유 있게 볼 필요가 있다. 너무 딱 맞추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까지 봤고 3페이지 넘어가면은 뭐가 나올까? 요게 눈에 바로 들어오는데요. 왜냐면은 뭐 흰색도 있지만 무사고 있지만 그래도 뭔가 느낌이 안 땡깁니다. 그리고 이거는 색깔이 틀리고 이거 다크 그레이고 무사고라고 체크가 돼 있으니까 요거를 보자니 9만이고 20만원 차이면 요게 눈에 들어온다. 저는 이게 좀 중고차를 7년 하면서 전산을 맨날 맨날 맞기 때문에 좀 바로바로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성능이 없다 라고 한다면 그냥 끕니다. 그래야 돼요. 왜냐면은 데이터가 없는데 좋다 안 좋다 여기 완전 무사고가 체크돼 있는 거에 이게 그 어그로일 수도 있거든요. 네. 알고 보니까 용도 이력이 있고 뭐 그런 걸 수 있으니까 그냥 아예 안 봅니다. 성능이 없는 거. 4페이지까지 가게 됐어요. 여기서 보면은 뭐 이거는 좀 이제 라이트 켜져 있고 좋아 보이는데 다크 그레이고 하니까 요거는 이제 K9 그릴을 좀 위에다가 씌워 놓은 거고, 또 이제 검정색이긴 한데 용도 이력 없고 휀다 하나 뭐 없고, 근데 이게 검정색이 아니죠? 먼지가 아무리 쌓여 있어도 이건 누가 봐도 검정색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검정색 어그로다. 다크 그레이예요. 누가 봐도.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것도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 아니면 아닌 거예요. 예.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차가 좋은 차인 거를 제가 아는 게, 제가 녹화 버튼을 눌렀다가 다 했어요. 한 4, 50분을 했습니다. 근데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갖고 지금 다시 하는 거예요. 네. 이 차 좋은 차입니다. 왜냐면은 성능을 봤을 때 내년 8월 27일까지 조금 여유 있고 용도 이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도 없고 밑에도 미세누유 체크가 안 돼 있어요. 없고 10월 15일 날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 안 됐으니까 게다가 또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뒷자리고 앞자리를 봤을 때 전자파킹은 없어요. 그리고 열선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전방 감지기는 뭐 핸들 열선 있고 한데 이게 없고 통풍이 두 개가 빠져 있으니까 조금은 아쉽다. 근데 금액은 좀 합당하지 않을까. 65,000이니까. 그래서 이 차가 좀 좋아 보인다는 거를 제가 아까 봤어요. 예습을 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이 차 말고 또 좋은 차가 있었어요. 방금 보셨던 차가 이 차 1680짜리고 용도 이력이 없었습니다. 사고 없이 6만 킬로대였고, 그 다음에 눈에 들어왔던 게 다 떠나서 요거 검정색인데 요거를 보니까 통풍은 있는데 이건 빠져갖고 좀 아쉬웠어요. 성능도 보니까 2019년 내년 3월 13일까지. 이게 좀 아쉬웠고, 이건 없습니다. 용도 이력은 렌트 이력이 없고 사고 없고 괜찮더라고요. 네. 이것도 없고, 들어온 날짜가 10월 4일, 이것도 10월달 성능 받을 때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다 체크되어 있는데 보지 않고 사진을 위주로 보는 게 낫습니다. 옵션 정보랑 체크된 것보다는. 키로수는 요거 아까 봤던 거랑 대략 한 10,000km 차이입니다. 정품 내비 들어있고 썬루프 있고 하니까. 근데 저 같으면은 약간 더 저렴한 요 차 20만원 싼 거 키로수도 짧고 하니까 이거를 보자니 통풍 차이가 좀 납니다. 통풍 차이가, 그러니까 키가 어떤 건 두 개고 어떤 게 하나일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검정색이 두 개였으면 좋겠는데 검정색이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고 하니까 이게 날 수도 있고, 근데 젊으신 분의 니즈 바라는 점으로 봤을 때는 요게 조금 더 인기가 키로수도 그렇고 있지 않을까. 썬팅은 좀 연한 것 같습니다. 전방에는 조금 약간 오히려 진한데 실제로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빛을 카메라가 얼만큼 받아들였느냐에 따라서 약간 눈이 착각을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밖에서 봤을 때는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보여드릴 차가 있는데 요 차였습니다. 요 차. 요 차는 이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어요. 통풍도 있고 버튼도 이렇게 두 개나 있고 자동 주차 있고, 여기만 봐도 옵션이 좋다. 여기 뭐 메모리까지 있고 여기도 뭐 버튼이 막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예. 대신 조금 비싸긴 한데 키로수도 조금 더 오히려 많아요. 근데 조금 더 비싸요. 옵션 때문에. 근데 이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색깔과 옵션이에요. 진짜 여기 써놨는데 풀옵션이 맞는 것 같습니다. 유보내비, 하이패스 룸밀러 보면은 유보내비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에 등록을 하면은 그 뭐랄까 원격 시동이 돼요. 예. 그러니까 약간 이 부분에 약간 사용감은 있지만 뭐 닦아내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물 묻은 건가?
여기 보면 깨끗하긴 하니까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고, 이렇게 세 대 보면은 다 인천이거든요. 일부러 인천 거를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 수도권 전체로 본 겁니다. 요거 2페이지에서 다 끝날 것 같아요. 여기 5페이지에서 검정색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근데 이게 딱 봐도 좋아 보여요. 풀옵션이고 휠도 좋고 하니까. 들어온 날짜를 다시 한번 보면은 9월 5일이긴 했는데 처음에는 비싸서 그런 건지 남바도 좋아요. 남바도 6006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여기서 이런 조건으로 봤을 때 여기서 끝나지 않을까. 10만도 안 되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laughs> LPG도 다 했었었는데 LPG는 14만까지 받았어요. 보너스로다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일반 이전 된 걸로 보려면은 지금 기준으로 2013년에 10월까지 이렇게 봐야 되고, 이게 딱 5년 된 거니까 이렇게 봤을 때 예를 들어서 흰색만 본다 하면은 뭐 진주색도 체크하면 나오지 않을까? 없더라고요. 흰색밖에 없더라고요. Snow white pearl 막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런 건지. 요거는 1360인데 사고를 보니까 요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안 볼 거고, 이거는 럭셔리니까 가격이 조금 싼데 전성능이고, 들어온 날짜를 보니까 아, 아니구나, 10월 17일. 용도 이력이 있어서 이거는 좀 별로였었어요. 예. 그래서 다음 거 요거를 봤죠. 요거를 봤는데 금액이 조금 요래요. 키로수는 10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보니까 10만 5천, 거의 10만 6천 정도 되죠. 성능을 보니까 용도 이력 이것도 있고 해서 이것도 패스했어요. 그랬더니 바로 비싸져 버립니다. 이렇게 두 대가. 그러니까 뭐 아까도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조금 이게 금액이 비싸니 한 1500, 1600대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왠지 계실 것 같은데, 이게 좀 구매하실 만한 더뉴K7 LPG의 일반 이전 되고 흰색에다가 썬루프 있고 키로수도 좀 얼추 맞추려면 금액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건 희귀하니까. 네, 잘 안 나오는 차고 뭐 수요는 엄청 많은데 차는 나올랑 말랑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구매하기가 진짜 힘들죠. 그래갖고 비싸서 조금 망설이다가 나가고. 네, 그렇습니다. 그럴 만한 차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게 괜찮은 거 살려면은 조금 비싸구나 라는 거를 좀 아셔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들어요. 어쩌다가 갑자기 싼 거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는 꼬시려고 하는 허위 미끼 매물일 확률이 제가 봤을 때는 70% 이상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동호회에서 뭐 싸게 어떻게 구하지 않는 이상이야 중고차 매매단지에서는 대부분 다 이 조건에 뭐 이 정도다 하면, 이건 연식도 그렇게 그거잖아요. 근데 연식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반 이전된 거는 다 5년이 딱 넘어야 되고 하니까 복지카드가 있지 않는 이상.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구매할 만한 차가 나오면은 비싸기도 비싸고 아쉬운 점이 분명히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요청을 해주시면 제 사이트 여기 위에 cleancars.com 여기에다가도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찾으시고 안정적인 모델은 2.4 프레스티지 스페셜 휘발유입니다. 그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이제 부족하다, 지금까지 봤던 매물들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여기 위에 cleancars.com 보시고 그래도 부족한데 라고 생각하시면 차가 이거밖에 없나? 아니거든요. 제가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런 거니까 업데이트 요청을 여기 위에 그 하늘색 010-8581-8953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업데이트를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검정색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게 오히려 더 많아요. 흰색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맞죠? 이 영상을 보시는, 이거 찾으시는 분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아무튼 이 정도 하면은 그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더뉴K7 2.4 프레스티지 스페셜 살만한 게 얼추 나오려면 썬루프 있고 없고를 떠나서 세대가 다 있는데 한 1700 전후가 됐었습니다. 1600 정도. 휘발유 다 빼고 11만으로 봤을 때 2.4 프레스티지 스페셜에서 5페이지, 어? 뭐를 또 넣었을까? 검정색 나서 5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5페이지. 네, 5페이지에서 1680, 1700, 그리고 1760 이러니까 1700 전후 정도 나온다 라는 생각이 들고, 예를 들어서 1700짜리를 구매를 만약에 한다 라면은 왜 안 나와? 왜 안 넘어와? 왜 안 넘어올까? 자, 1700 곱하기 넉넉하게 8% 잡을게요. 그러면 136만원. 1700 더하기 매도비 33이 일반적입니다. 인천, 부천 이쪽 30에서 33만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 대형차는 제가 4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1909만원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녹화 잘 들어가고 있고, 조금 제가 예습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빨리 끝난 감이 있어요. 그래도 이제 조금 더뉴 K7을 구하시려고 하시는 분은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얼추 들면서, 부족한 점은 여기 위에 어차피 cleancars.com 차가 많이 없는데 그러면은 010-8581-8953으로 문자나 카톡보다는 전화를 해서 업데이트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전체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그렇게 해드리면 진짜 구매하시는 데는 눈탱이 안 맞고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적어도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누르셔서 한번 봐주시면은 앞으로 중고차 구매하시고 판매하시는데 정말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 안내해 드릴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네요. 한번 예습해갖고 꽝 했다가 이렇게 되니까. 네. 아무튼 예습했던 게 헛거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가을이 깊어지면서 조금 이제 날씨가 일교차가 좀 있고 추워졌다가 좀 왔다 갔다, 낮에는 조금 이제 덥지는 않은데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물 가글도 하시고 양치도 잘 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으시고, 더군다나 이제 마음의 병, 가을에 이제 가을 타는 우울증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너무 아무것도 안 해서 우울한 게 아닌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들어서 이것저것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물도 마시고 여기저기 또 가보고, 너무 잉여가 아니라 조금 이제 활동적으로 좀 더 해서 조금 힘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감기와 가을 타는 우울증 그런 거를 조금 이제 미연에 방지하시고 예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고, 구독하기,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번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